사월 십이일입니다. 오늘 사월 십이일이고요. 지금 시간이 어, 여덟 시 십오 분 정도 되었습니다. 오늘은 혼자서 샤방, 샤방하게 어, 진주 혁신에서 하트코스 조금 타다가, 타다가요. 어령까지 갔다가 문산으로 해서 복귀하려고 합니다. 어, 트럼펫 부는 소리, 트럼펫 연습하는 아저씨가 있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금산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이쪽은 금산교. 아침에 해는 떴는데 오늘 구름이 좀 있어서 날이 흐립니다. 뚝방길입니다. 아, 이제 강가에 나무들이 어, 푸른 잎이 많이 났습니다. 예, 곧 초록초록해지겠고요. 지금은 연두연두합니다. 상황이 더 좋진 않네요. 좀 울퉁불퉁해서 자전거 타고 가는데 바퀴가 많이 튑니다. 그래서 파워 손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어, 길이 좀 거칠 때는 페달링으로 라이딩 하는 것보다 토크, 즉 힘으로 라이딩 하는 게 조금 더 타기가 수월한 것 같아요. 어, 아침에 안장에 올랐을 때 엉덩이가 조금 아팠는데 어, 지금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왔나요? 엉덩이가 어, 이제 어, 적응을 한 것 같아요. 이제 하나도 안 아픕니다. 데크길 고고! 자, 여기서 어이차 쑥밭길로 안 가고요. 이제 하트코스로 가기 위해서 어, 공도로 들어갈 겁니다. 공도까지는 아니지만 이 차선 국도라고 이야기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할머니들께 인사드리고 저는 제갈 길을 가겠습니다. 자, 차 한 대 잘 지나고요.
차, 차가 옵니다. 어, 차가 많습니다. 대기했다가 갈게요. 양쪽 길로 차들이 많아서 한참 기다리다가 이제 길에 올려서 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녹색 지붕 천막 있는 곳에서요. 어, 저는 우회전을 해서 카트 코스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회전해서 갑니다. 앞에 오토바이. 합천, 미천 방면으로 가는 길이라고 해요. 대로까지는 지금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이제 카트 코스 좌측 길 따라가겠습니다. 그가 나서 실란트 새는 소리가 칙칙칙칙 나고 있는데 이게 앞 타이어인가 뒷 타이어인가, 어, 뒷타이어의 실란트 펑이 난 것 같습니다. 하하. 일단 멈추지 말고 실란트로 바뀔 수 있게끔 계속 가볼게요. 면 일 점 삼육 킬로미터 되고요. 아차, 평균 경사도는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여기 앞에 저수지가 있으니까 uphill 시작. 저수지 있는 데는 늘 uphill이 있습니다. 아차, 기어 바퀴에 내리고요. 파워 보면서 페이스 맞춰서 오버 페이스 하지 말고 오늘 타야 될 거리가 백 킬로미터라서 오버 페이스 안 해야지 마지막까지 봉크 안 오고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벚꽃 길이 여기 엄청 좋았겠는데 이제 거의 다 벚꽃 지쳤습니다. 아, 자, 자, 아, 아, 다시 마지막 한 댄싱으로 올라갑니다. 자, 이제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칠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네, 백육십 미터 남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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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라왔습니다. 아우, 닭 우는 소리는 들리고 개도 짖고, 아우, 숨 넘어가겠다. 아, 바로 고고 합니다. 아, 뭐야, 여기서 저는 우회전해서 자, 합천대로 잠깐 올렸다가 다시 어, 의령 방향은 국, 옛날 국도로 들어갈 겁니다. 아, 지금은 차가 별로 없습니다. 다행히. 자, 어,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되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어, 이 차선 국도로 들어왔고요. 지금 저기 가면 다시 저수지가 하나 나오고 거기부터 두 번째 uphill 시작됩니다. 차도 하나도 없고 길은 조금 후들투들 하지만 뒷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주고요. 어, 자전거 타기 정말 좋습니다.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 자, 추운 것 같, 추운 것 같아요. 여기 아직 벚꽃이 다 안 떨어지고 만개해 있는 데가 있네요. 하하. 꽃, 벚꽃길. 여기 코스가 아닌데 잠깐, 어, 들어왔다가 가보려고 한 삼십 미터 정도, 아니다, 한 백 미터 정도 우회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옆으로 안 올라가고 턴을 할게요. 자, 아, 여기도 거의 다 떨어지고 이제 벚꽃비가 다 떨어지고 조금 남았네요. 조금. 어, 만개는 아니고 만개를 지났습니다. 두 번째 uphill은 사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매우 길고요. 한번 쭉 올라갔다가, 어, 잠시 다운 후 다시 uphill. 그 uphill이 상당히 깁니다. 어, 여기는 좀 쉬어가는 코스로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쉬어가자. 자, 기어 내, 내리고요. Climb 시작이랍니다. 아차.
자, 기어 다 틀었습니다. 댄싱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왼쪽 무릎이 조금 불편한데 뭐지? 아하. 사, 일, 댄싱. 아, 파워는 이백오십. 댄싱 파워 이백오십이면 아, 낮은 거지요. 아, 사, 탁 uphill 다 올라갔습니다. 여기가 uphill이 한 십이 퍼센트 됩니다. 아, 사 점 이 킬로미터 중에 첫 번째 uphill clear했고요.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 다운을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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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요 밑에까지 다 내려왔고요. 다시 uphill 시작입니다. 남은 거리는 일 점 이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비둘기야, 비둘기야. 아, 비둘기가 가네요. 옛날 대이고개 휴게소 다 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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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uphill 완료. 삼십오 킬로미터 왔고요. 십이 킬로미터 더 가면, 어, 의령 가서 보고 가겠습니다. 아, 아, 좋다. 야호!
의령대로고요. 사 차선으로 올리니까 바로 차들이 많아집니다. 어우, 시끄러워. 요 돌덩어리 위험합니다. 그런 차한테는 절대 가면 안 됩니다. 예, 십 점 오 킬로미터 의령까지 나왔고요. 이 길 따라 쭉 가겠습니다. 음, 의령 입구에 들어왔고요. 어, 홍의장군 축제 어, 사월 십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의령에서 있다고 합니다. 어, 다음 주네요. 사월 십칠일. 네. 어, 의령탑, 음, 의령 의병탑, 의령군 의병탑이 여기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는 의령강이 있습니다. 삼성 이병철 대로라고 합니다. 이게 아, 이병철 삼성 의령 출신이지. 아, 맞네요. 마트 들러서 간단하게 빵하고 커피 의령에서 보급하고 갈게요. 풀마트. 의령 철교 부자 솥바위 앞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사진만 하나 찍고 방금 쉬었으니까 계속 가겠습니다. 자, 로 해서 가는 거는 처음은 아닌 것 같은데 어, 한 십 년도 넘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벚꽃이 정말 예쁘게 피었을 것 같은데 한 일주일 정도 늦게 오니까 아무것도 없네요. 잎이 푸릇푸릇 올라오고 있습니다. 갈 때 왼쪽에 이거는 진주 남강입니다. 진주 남강이 의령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고요. 어, 지수로 가다가 다시 굴다리 밑으로 해서 함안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아, 근데 내비게이션이 길 안내를 잘 안 해줍니다. 제비야, 일어나라. 그차. 관음사. 디에이치 대흥. 여기서 오른쪽 사림영운 방면으로 가야 됩니다. 삼방로라고 하는 삼방로.
자, 어, 진, 어, 진주 반성, 어, 자도 시작하는, 그러니까 반성 쪽에서 자도 시작하는 터널 정도 입구에 도착합니다. 어, 여기는 처음 와보는데요. 어, 동네가 확실히 새롭습니다. 이거는 밤 편지, 서원, 서산서원, 어, 관광객들이 있어서 저도 한번 와봤습니다. 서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숭의문, 아, 들어가는 문이 숭의문이에요. 상의제 양동당, 정정골 정절공 사적비, 숭의당, 생육신 사적비. 한번 읽어볼게요. 생육신 조려의 유적지입니다. 대충 천칠백삼 년, 천칠백 년도에 세워진 것 같습니다. 조씨 십삼 층. 음. 아, 이게 처음 오는 길이 아니네요. 아, 아, 진주 랜더너스 했을 때 여기 왔던 길이네요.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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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코스가 담아왔던 거하고 조금 다릅니다. 일단 이 길로 해서 계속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병실아! 하고 좀 다릅니다. 아까 자도 시작하는 길 조금 전에 자도 진입로를 못 찾았고요. 계속 공도 따라오니까 큰 어필이 하나 나왔고, 그 넘으니까 진주로 갈래, 이반성으로 갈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반성 가는 방향으로 오니까 또 산을 하나 넘었고요. 이제 다운이 보입니다. 예, 지금부터 내려가 보겠습니다. 허허, 야, 고향의 길입니다. 고향의 길. 중간중간에 여기는 저수지가 많네요.
이 길로 나오는군요. 이 길로. 여기서 이제 자도 만나서, 아, 오른쪽으로 안 가고요. 저는 아, 왼쪽으로 안 가고 여기 앞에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앞에 옛날 역이 있을 겁니다. 안성 청촌이고요. 앞에 청촌역이 보이고 여기 자도로 왔습니다. 으아, 집에까지 맞바람일 것 같습니다. 으아. 아, 반성에 왔고요. 어, 지금 팔십오 킬로미터, 팔십육 킬로미터 탔는데 콜라 하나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 안 먹고 중간에 빵 먹으면 하니까 어, 이제 힘이 좀 많이 빠집니다. 봉코가 좀 오고요. 이제 한 이십 킬로미터 남아, 이십 킬로미터 좀 안 남았는데 이거 먹고 찬찬히 힘내서 집에까지 갈게요. 가천역 uphill 하나 남았습니다. 이거 나와 가천역 uphill 지나면요, 문산 나오죠. 그러면 진주 나온 겁니다. 이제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집에까지 십 킬로미터. ten to final. 야옹이 지나갔고요. 지금 문산 나왔습니다. 이제 집에까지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신호 받고 갈게요. 자, 이제 라이딩 마무리 도착해볼까 합니다. 여기는 자전거 도로라서 길이 조금 안 좋네요. 자, 오늘도 이렇게, 어, 백 킬로미터, 아우, 씨, 조금 넘게 라이딩 마무리했습니다. 오.